자, 제가 개인 연습실을 하나 구했어요. 그래서 오늘은 소개를 한번 시켜보고자 합니다. Follow me. 자, 여기가 화장실 있고, 이거는 전에 살던 사람들이 치운다고 했는데 아직 안 치웠거든요. 아직 문에 뭐 붙이진 않았고요. 짜자자잔 짠. 이렇게 해서 잘 안 보이네. 그렇게 큰 편은 아닌데, 자, 혼자 연습하기 괜찮을 것 같아요. 여기 쓰레기 아까 쓰레기 아직 못 버렸고, 화요일, 목요일, 일요일 이렇게 버린다고 해가지고. 자, 여기 평수는 한 12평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. 12평 정도 나오는 것 같고, 여기 있는 블루투스 스피커랑 이 잭은 저기 위에 스피커 여기랑 연결이 돼 있고, 거울은 정수기 있고, 여기 거울은 여기에서 기역자로 한 8명까지는 무난하게 연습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 여기는 사무실. 사무실이 엄청 너무 커요. 그래가지고 아직 용도를 아직 못 정했는데, 이거는 <laughs> 아까 컴퓨터 사고 남은 쓰레기고, 다다다단. 아, 여기 너무 커가지고 여기 두 개 다 제 자리예요. 제가 여기서는 공부하는데 여기는 영상 작업이나 뭐 하려고 해놨고, 여기는 작품 정도. 여기를 어떻게 꾸밀지 좀 아이디어 있으신 분들은 좀 연락해서 아이디어 좀 주시고, 혹시 뭐 연습실 필요하시다 하시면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 자, 그럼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